예, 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삼 일 오전 여덟 시 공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요 아래 동영상 이십사 다시 삼십육에서 법무사 합격 삼십육 개월 공부 코스를 소개했죠. 이 공부 코스를 따르면 백 퍼센트 합격입니다. 이건 진짜 불합격하고 싶어도 불합격이 안 됩니다. 자, 그렇게 되는데 이 공부 코스를 보면 장수풍뎅이가 왜 장수풍뎅이가 됐는지, 예, 장수풍뎅이 발생 원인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그걸 보여드리겠는데 그 이전에 예, 제가 제시했던 이 삼십육 개월 합격 코스를 한 번 더 봅니다. 자, 이거죠. 자, 이렇게 되는 코스인데 이게 삼십육 개월인데 이거 어디서 생각해낸 거냐? 생각해낸 게 아니고 제가 공부한, 제가 법무사 합격한 방법론입니다. 예, 조원봉이는 어, 법무사 합격하는데 사 년 구 개월이 걸렸다 그랬습니다. 근데 그게 사법시험 병행했기 때문에 그 중에 절반 정도는, 예, 절반까지는 아니더라도 삼분의 일 이상은 사시공부였습니다. 자, 토익 두 번 합격했습니다. 예, 토익 이거 제 몇 달씩 걸렸습니다. 이 귀가 안 뚫려갖고 그거 했지. 그 다음에 상법이나 헌법이나 행정법 이 차 시험 칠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했으니 얼마나 했겠습니까? 그거 했지. 예, 그런 거 저런 거 제외하면 예, 법무사 공부한 것은 삼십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그거를 정리한 겁니다. 이렇게. 이게 제 상상으로 나온 게 아니고 제가 실제 경험했던 과정을 예, 사시 병행했던 것 중에서 토익이네 뭐네 행정법이네 그 사시 관련된 걸 싹 빼버리고 법무사 관련된 것만 딱 추리면 요 과정이 된다 이거죠. 삼십육 개월 정도면 이 충분히 수행할 수가 있어요. 자, 근데 삼십육 개월 이거 한 하루 열 시간 정도 하면 이 정도 할 것 같은데, 만약에 나는 시간이 안 돼서 하루 열 시간을 못 한다, 또는 체력이 안 돼서 하루 열 시간을 못 하고 일곱, 여덟 시간을 했다. 그러면 삼십육 개월보다 조금 더 걸리면 됩니다. 일 년, 이 년 더 추가하면 이거 다 할 거 아니에요. 이 과정을 다 밟는 순간에 반드시 합격한다고요. 이거는 떨어질 수가 없어요. 근데 장수풍뎅이들은 만약에 이 과정을 밟았다 그러면 삼 년 내에 합격하거나, 예, 좀 게을러져 가지고 이거를, 예, 하루 여덟 시간밖에 공부를 못했다. 그러면 뭐 사 년, 오 년 내에 합격합니다. 이거 마치는 순간 필합입니다. 근데 십 년이 지나도 합격을 못했다? 공부를 개판을 했다는 얘기죠. 그래서 날로 먹으려 했다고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. 이런 거 그대로 밟았으면 삼 년 만에 되는 코스인데 삼 년 만에 안 돼? 그러면 사 년 차에 되는 거예요. 이거 다 수행하는 순간 합격하는 거예요. 자, 어쨌든 장수풍뎅이 발생 원인 관련해서 어, 갤러리에 쓴 걸 하나를 읽어드리겠습니다.
자, 공부를 하지 않고 날로 먹으려고 그러니까 장수풍뎅이 되는 겁니다. 그게 날로 먹어지는 게 아니라 장수생 되는 길입니다. 자, 내가 법무사 아, 삼십육 개월 합격 코스를 제시했는데 하루 열 시간 정도 공부하면 삼십육 개월 코스를 충분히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예, 제가 시범적으로 했죠. 그러면 합격합니다. 제가 합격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삼십육 개월 코스는 매우 정상적입니다. 이 정상적이고 정석 공부 방법이죠. 정석적인 공부 방법론이다. 삼 년 만에 합격하겠다면 이 정도 노력은 해야죠. 이것도 안 하고 삼 년 만에 합격했다. 그럼 놀고 삼 년 만에 합격하겠다는 거요. 그게 말이 안 된다는 거요. 삼 년 만에 합격했다. 그러면 공부를 그만큼 해야지. 하루 열 시간은 해야지. 그런데 장수풍뎅이 후보생들 지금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신규 진입자 보니까 전부 개파입니다. 엉뚱한 짓 하고 앉았어요. 뭐 기출 달달 뭐 어쩌고, 아이고 내 보면 의의가 없어. 놔둬버려. 뭐 어차피 구십 퍼센트 이상은 그런 인간들이 돌아놓은 거고 그거는 말려도 안 돼요. 걔들은. 자, 그런데 장수풍뎅이 후보생들을 가만히 쳐다보면 이런 거 필요 없다고 주장하죠. 한번 해봐 너희들. <laughs> 장수풍뎅이 되려고 아주. 자, 아예 법무사 합격을 날로 먹으려고 시도합니다. 뭐 이거 빼고 저거 빼고 뭐 어떤 인간은 친상법 안 보고 간단다. 아, 나 환자. 아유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어중이 떠중이 다 와가지고, 예, 별 듣보잡을 다 꺼내는 거예요. 자, 그러다 보니 온갖 꼼수와 편법이 난무하게 되고, 이게 통하냐 이거요. 이게 통하면, 아유, 그게 안 통한다고. 그런 꼼수와 편법을, 편법을 따라간 결과, 십 년이 가고 백 년이 가도 풍뎅 풍뎅 장수풍뎅이. 십 년이 가고 백 년이 가도 그대는 영원한 장수풍뎅이입니다. 지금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법무사 장수풍뎅이들 정상적으로 공부한 사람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 얘들 내가 몇 개월 동안 지켜봤는데 이건 완전히 머리에 어떤 신조, 사상이 박혀 있어. 장수풍뎅이 사상이라는 게 있어요. 그런 사상에 물들면 안 됩니다. 장수풍뎅이 사상이라는 게 있어갖고 얘들은 꼼수와 편법을 찬양해. 교수죠. 그러면 어이, 그거 왜 보냐 이러고, 얘들 머리에 예, 사상이 그렇게 박혀있기 때문에 장수풍뎅이 짓을 하는 거예요. 자, 어쨌든 정상적으로 공부하면 장수풍뎅이가 될 수가 없습니다. 되고 싶어도 안 됩니다. 아, 이 코스 그대로 밟아갖고 해보라고. 정상적으로 하면 삼 년. 나는 농땡이 좀 쳐가지고 좀 하기는 했는데 천천히 했다. 그러면 그 시간에 합격하는 거지. 십 년이 가도 백 년이 가도 예, 장수풍뎅이 짓할 일은 절대 없습니다. 장수풍뎅이는 자기한테 원인이 있습니다. 법무사 시험이 뭐 이 퍼센트밖에 합격을 못해서 어쩔 수 없다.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지. 그럼 이 퍼센트는 왜 합격하는데? 어차피 법무사 수험생 구십오 퍼센트는 다 헛수 아니야. 그러면 삼 퍼센트 내지 오 퍼센트 요 사이에서 경쟁이 발생하는데 거기서 정상적으로 공부하면 다 합격이지.
예, 그것도 안 하고 그 장, 뭡니까? 어중이 떠중이 하는 대로 꼼수와 편법으로 십 년 세월을 보냈으니까 너희들이 지금 장수풍뎅이 된 거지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정상적으로 공부하면 다 합격하는 거지. 정상적으로 공부하는 인간이 그만큼 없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공부하면 다 합격합니다. 여기까지 합니다. 감사합니다.